안녕하세요. 이거 일단은 출혈 블러드 메이지 이걸로 이제 성체 보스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지금 난이도 하나, 둘, 세 개 찍어서 3단 난이도고요. 성체가 지금 3개 나와 있는데 돌의 성체 갈게요. 이거 공로석 출현 확률을 100% 이상 찍으면 조각이 3개가 나온다는데 이건 모르겠고 그냥 가볼게요. 이거를 그리고 이제 댓글 중에 시청자분께서 좀 피가 관리가 잘 안 된다, 힘들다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 뭐가 문제냐면 이게 문제거든요. 이거를 찍으면 플라스크 회복하는 생명력이 감폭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할 때 플라스크로 회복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좀 막 무대뽀로 들이대면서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빼버리세요. 이거 빼고 그냥 여기를 찍고요. 그 다음에 황동철갑을 제가 꼈잖아요. 근데 황동철갑도 나름 장점이 있는데 얘 이렇게 그냥 방어도랑 에너지 실드 갑바도 괜찮습니다. 이런 거 끼고 그냥 이걸 찍으면은 생명력이랑 보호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곰으로 변신하면은 곰일 때는 레벨당 방어도가 기본으로 들어오고 방어도의 30% 원소 피해 적용, 저것도 하나 있어요. 기본으로 주어져요, 곰일 때는. 그래서 방어도 애쉬 갑바도 나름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끼고 곰으로 다녀도 방어도 56%에 명중 대응 원소 피해 감소치 62% 되죠. 그래서 황동철갑을 안 껴도 어느 정도는 확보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끼시면은 좀 더 생명력 확보가 더 용이하니까 이렇게 하시고, 이거 보면은 이거를 켜고 이렇게 달리잖아요. 근데 반드시 이렇게 점프를 뛸 필요 없어요. 점프해서 적들한테 안 가도 돼요. 그냥 원거리에서 싸워도 됩니다. 그리고 이 감전, 예, 영구 결빙 볼트 있죠. 영구 결빙 볼트를 충전한 다음에 이거 쇠뇌 사격 이거를 쏘면은 적들이 얼면서 바라시타 효과가 생기거든요. 이거 바타일의 복수? 이거 효과가 생기면은 이 메테오 딜이 훨씬 세지니까 아마 메테오 키고 달리다가 한 번씩 이렇게 얼려주세요. 그러면 더 세지거든요. 그리고 적들한테 막 점프 안 뛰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렇게 한 번씩 얼리고 땅 찍고 얼리고 땅 찍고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은 더 좋아요.
이렇게 꺼지면은, 메테오가 꺼지면은 적들을 만나면 얼려요. 그 다음에 땅 찍으세요. 이렇게 산의 광분. 그러면 바로 차거든요. 이렇게 또 키고 달리고 또 얼리고 땅 찍고 달리고 얼리고 땅 찍고 달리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또 이제 메테오 꺼지면 얼리고 땅 찍고 얼리고 안정적으로 땅을 찍는 거예요. 그래갖고 영광을 안정적으로 수급하는 거예요. 얼리고 땅 찍고. 그리고 이거 라타의 공격을 쓰면은 이거 스페이스바로 회피를 해야만 이게 차거든요. 영구 결빙 볼트를 쏘고 그냥은 자동으로 장전을 안 합니다. 이렇게 한 바퀴 굴러야 돼요. 그래서 땅 찍고 곰으로 그냥 굴러도 차거든요. 봐봐요. 영구 결빙 볼트 쏘고 곰으로 만든 다음에 딱 이렇게 굴러도 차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페이스로 한 번씩 회피하는 거. 영구 결빙 볼트 쓰고 산의 광분 찍고 이게 점프, 스페이스 점프 점프 이렇게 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장전합니다. 얼리고 산의 광분 찍으면 자동 또 곰 변신하고요. 이때 보스 나오기 전에는 곰으로 계세요. 그래야 경로가 차 있거든요. 그리고 대재난도 차고. 대재난 차면은 보스가 나오기 전에 그냥 켜세요. 켜고 보스 나오면 동별의 징표 찍고 영구 결빙 볼트를 쏘는 거예요. 이렇게 얼면 이렇게 쏘는 겁니다. 얼면 플라즈마로 바꿔서 쏘는 거예요.
I bear the burden for our future.
지금 좀 딜이 약하게 들어갔는데 너 왜 변신 안 해?
You will burn.
변신해야지.
Flame.
가끔 이렇게 버그
I can't give up.
변신 왜 안 하냐?
I must save my people.
오케이. 여기서는 이제 영구 결빙 볼트 장전해 주시고, 다시 얘가 이제 이렇게 다시 턴이 지나가면 또 동별의 징표를 걸고 쏘는 거예요.
I will burn you alive.
그래갖고 또 얼리세요. 이렇게 되면 플라즈마 장전하고 이게 쏘면 됩니다.
Do you truly think you can match me?
지금 제가 석궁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썩 좋은 편은 아니라서. 그리고 얘가 플라즈마가 지금 19렙이거든요. 20렙 아니고, 퀄리티는 별로 의미 없고, 그리고 그 외에는 배합 말고 암브로시아를, 아니지, 배합이 맞지. 배합 맞고, 여기를 암브로시아로 쓰면 이게 좀 더 세긴 하겠다. 그리고 동결을 소모할 때 데미지가 증폭하는 거 있는데 그거를 쓰면은 훨씬 세긴 하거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It's about time.
매핑 그냥 16티어, 아니 15티어, 16티어 매핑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식으로 지나갑니다. 이거 출혈은 영국 열빙 볼트를 매핑할 때 쏘면서 곰으로 이렇게 찍고, 이거 대재난 차면 대재난 키고 달리고, 영국 열빙 볼트 쏘고 땅 찍고 달리고, 영국 열빙 볼트 쏘고 땅 찍고 달리고. 영국 열빙 볼트를 수시로 쏘는 이유는 이거 바타일의 복수를 발동시키기 위해서예요. 그러면 훨씬 세지니까. 보스전에서도 이걸로 일단 얼리는 이유는 이걸 발동시켜서 냉기 피해 획득을 얻고 그걸로 플라즈마 폭발 출혈을 걸기 위해서예요. 이런 식으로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하나 새로운 빌드를 하나 짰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빌드를 약간 짜집기 한 거긴 해요. 약간 좀 짜집기긴 한데 아마존이고요. 기본적으로는 선회 공격이에요. 선회 공격에 플리커를 섞었어요. 선회 공격을 하면은 연계 점수가 엄청 빨리 쌓이거든요. 선회 공격이 타격 스킬인데 한 번에 5번, 6번을 때리기 때문에 이게 콤보 점수가 엄청 빨리 쌓여요. 그래서 선회 공격에다가 이거 얼음쐐기랑 경로, 생명 흡수, 범위 확대 이렇게 한 다음에 공일 때는 여기 공격 효과 범위, 그다음에 여기 공격 효과 범위 다 찍었어요. 그래서 효과가 꽤 타이탄보다는 약하지만 그래도 넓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 차율라에다가, 차율라는 징표랑 저주를 자동으로 걸어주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보조 2번이랑 이 아일리트종 넣고 동결의 징표, 원소약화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 얘네 두 개로 인해서 연계 점수가 쌓여요. 그래서 이 연계 점수가 쌓였을 때 차율라의 종을 때리면, 차율라 손을 때리면은 권능 충전이 생깁니다. 그 권능 충전이 여기 두 개 찍어가지고 총 5개예요. 엄청 빨리 쌓이거든요. 그러면 권능 충전이 쌓이면은 그걸 놀릴 수는 없잖아요. 권능 충전으로 전멸 타격을 합니다. 전멸 타격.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부족의 광분도 찍어야 돼요. 부족의 광분이 어디 있냐면 이거를 성유로 부어줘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타격 스킬이 범위 피해를 주거든요. 그러면 선의 공격도 타격 있죠, 타격. 그 다음에 전멸 타격도 타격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아니고 어쨌든 얘도 타격이고요. 그래서 이 선의 공격이나 전멸 타격이 전부 광역딜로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거 부족의 광분을 목걸이 성유 부으면 이렇게 해서 하면은 훨씬 더 좋고요. 그 다음에 보스 딜은 원소 쇄도하고 기름 포화로 합니다. 와이번 기름 포화 이렇게 해서 원소 쇄도가 내가 사체 공격을 하면 얘가 같이 나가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데미지가 꽤 나와요, 얘도. 근데 기름 포화가 한 번에 세 발씩 두두두두두 막 따발총을 쏘기 때문에 되게 좋거든요, 시너지가. 그래서 기름 포화를 요렇게 치명타 확률을 최대한 높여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이제 45%밖에 안 되죠, 치명타가. 근데 이거 정확도에 따라서 치명타를 또 추가로 얻으니까 생각보다 높거든요, 얘가. 그리고 여기 아직 치명타 노드를 아직 다 못 찍었어요. 81렙이라서 치명타 노드를 여기 찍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치명타 노드가 어딨니? 이게 단가? 여기까지 다 찍었으니까. 그러네. 여기도 찍었고. 이쪽 가서 찍으면은 더 확보가 되긴 하겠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최대한 치명타를 챙겨서요. 보스 전에는 기름 포화를 합니다. 제가 헤드헌터를 먹어가지고 헤드헌터 먹기 전에는 이런 거 썼거든요. 허리띠? 요거 저항 허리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번개 저항을 여기 장갑에서 번개 저항 룬 써 갖고 하고 있었고요. 근데 이번에 이제 헤드헌터를 먹어가지고 여기다가 정확도 룬 박았고요. 그리고 헤드헌터 먹으면서 저항이 완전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런 여기 반지 목걸이 이거 좀 바꿔야 되는데, 갑옷도 애매하네. 저항이 좀, 신발이 너무 저항이 좀 그러네. 투구도 그렇고요. 영템이 별로예요. 이거 봉은 그래도 나름 괜찮아요. 꽤 쓸만한 거예요. 이것도 그닥 좋진 않고요. 얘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아직 얘는 이제 기름포화 18렙이고 4링크에다가 전부 다 4링크인데 특이하게 이제 서리파도가 있죠. 서리파도가 동결 축적이 어마어마하게 높습니다. 그래서 이 차율라의 손에 동결의 징표 있죠. 이 동결 축적 증폭 있죠. 그 다음에 이거를 걸어놓고 적을 동결시키면은 냉기 피해 30% 추가 획득이 있어요. 그래서 뇌우를 깔아가지고 뇌우에도 동결 축적 증폭이 있거든요. 그리고 서리파도 동결 축적 증폭 어마어마하게 동결이 잘 됩니다. 보스도 한두 방이면 바로 동결돼요. 그래서 이걸로 서리파도로 얼리면 바타일의 복수 발동해서 냉기 피해 획득하고요. 경로 30이니까 30% 피해 획득이죠. 그 다음에 평상시 선회 공격은 얼음 쐐기로 냉기 피해 획득합니다. 그래서 미팅할 때 선회 공격으로 적을 얼리고, 선회 공격으로 적을 얼리고, 그 다음에 서리파도로 또 얼리고 하면은 60% 냉기 피해 획득하거든요. 보스전에는 동결의 징표랑 서리파도 해가지고 60% 획득하고요. 그래서 어디를 가볼까? 기치군도는 아직 얘로는 81렙이라 좀 그렇고, 여기 가볼게요. 이거 매직이네. 이렇게 하고, 이런 거 보통 방사능이랑 심연 이런 식으로 챙겨주고 하는 게 맞는데, 태양의 사원은 좀 별로고, 기본적으로 매핑은 선회 공격, 타율라 얘네 콤보를 하면은 권능이 쌓여요. 그러면 한 번씩 서리의 파도도 간간히 섞어주고, 권능이 쌓이면 플리커를 돌면 됩니다. 저기 서리파도로 이렇게 하고 플리커를 돌면 돼요. 이렇게. 아이고, 번개 맞았네. <laughs> 아니, 플리커 돌려고 하면은 번개 맞고 기절하네. 아이고, 죽었네. 또 죽였다고 미안해서 이게 divine을 주네요. 아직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아이고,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거 걸렸어. 이거 뭐야? 뭐야? 플리커로 빠져나오고, 저기 지금 왜 또 걸렸네? 못 움직여요 지금. 뭐야? 이거 뭐 버그인가? 왜 못 움직이지? 뭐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나서 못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선회 공격, 차율라 한 다음에 본능 쌓이면은 플리커 이렇게 도는 거예요.
뭐야? 또 안 움직이네? 또 못 움직이네? 뭐야 이거? 아, 헤드헌터 화산 때문에 그렇구나. 헤드헌터로 화산 그 속성을 먹어가지고 내 발밑에 화산이 생기네. 네, 이렇게 선회 공격, 타율라, 그 다음에 서리 파도로 얼리고 플리커, 요렇게 하는 겁니다. 엥? 안 먹어져. 보스전을 빨리 봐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 나는 이거를 까고 싶다고. 아, 진짜. 아, 아니 이게 왜 클릭이 안 되냐?